엄마, 오늘은 뭔가요?
음, 오늘 깐쇼새우를 만들어줄게.
깐쇼새우.
깐쇼새우라고도 하고 칠리새우라고도 해.
아, 깐쇼새우가 칠리새우야?
음, 이 깐쇼라는 말은 졸여준다는 뜻의 조리법이야. 이제 새우를 먼저 손질을 하는데, 저번에 엄마가 갈릭 버터구이 할 때 물총이라는 걸 꼭 제거해야 된다 그랬잖아.
네. 그죠.
음, 오늘 튀김 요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제거해 주는 거야.
오늘은 물총만 제거하네?
음, 요 꼬리를 살려야지 좀 이뻐.
아니, 그게 아니라 예전에 내장 같은 것도 다 뺐었잖아요.
이거는 손질이 돼서 나온 거잖아. 저번에는 아예 통째로 있는 걸 엄마가 손질을 한 거고.
이렇게 아예 통으로 나와?
음, 요즘에는 다 손질돼서 나와. 세상 좋아.
새우 몇 마리예요?
이거 구백 그램. 오늘 이거 아빠가 주는 요리야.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는 해야지 우리 세 식구 충분히 먹지. 먹다가 말면 서운하지는 않겠니? 새우 밑간을 좀 해놔야 되거든.
음,
소금을 작은 티스푼으로 하나만 넣고, 미림 큰 티스푼으로 하나, 그리고 후추 톡톡톡 해서 주물러놔. 이거 간이 배도록 한쪽에 놓고 야채 준비하자.
알겠습니다.
야채는 잘게 썰어줘.
다지는 건가 이게?
다지는 거보다는 잘게 써는 거지. 식감이 있어야 되니까.
씹히는 식감?
음,
근데 모든 요리에 다 피망이랑 파프리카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
이게 색깔이 선명해서 색감이 좋아. 그리고 피망하고 파프리카는 음식에 맛에 영향을 안 줘.
아, 그래?
음, 그러기 때문에 많이 써. 양파는 사분의 일 쪽만 써. 너무 많이 들어가도 안 되니까.
볶음밥 재료 같아.
<laughs> 그치, 여기 햄 들어가고 감자 들어가면. 파는 파향을 내기 위해서 하얀 부분만 쓰자.
흰 부분만 쓰는 이유는 푸른 부분은 좀 진액이 나오니까.
음, 맞아. 이건 먼저 따로 볶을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담아놔. 이렇게 하면 야채 손질은 끝난 거야. 칠리소스 만들자. 케찹 다섯 스푼.
고추장은 수북하게 한 스푼, 설탕 반 스푼, 식초 세 스푼, 올리고당 두 스푼, 미양 한 스푼. 칠리소스에 전분물이 들어가거든.
아, 그래요?
음, 그래서 전분물을 만들어서 넣자. 전분 한 스푼, 그리고 동량으로 한 스푼. 그래서 한 스푼을 넣어줘. 그리고 후추 톡톡. 이걸 잘 저어줘. 그래가지고 한쪽에다 두면 돼. 아까 밑간에 둔 새우에다가 전분 다섯 스푼. 계란은 흰자만 넣을 거야.
노른자는 버려요?
응, 안 써. 주물러서 튀김옷을 만드는 거야, 이게.
예전에 엄마 깐풍기 할 때도 전분으로만 튀김옷 만들더니
응, 이것도 마찬가지야.
참 전분이 여러 군데 쓰이는구나.
전분이 튀기면 바삭해. 웍에 기름을 담아서 불 켜. 온도는 됐어.
하나하나 튀겨주네.
그래야지.
근데 대체적으로 내가 엄마 이거 하는 거를 쭉 봐오니까 깐풍기랑 상당히 유사하다.
깐풍기랑 유사한데 깐풍기는 간장으로다가 국물 없이 졸여낸 거고,
깐쇼도 조리는 음식이라며.
졸이지만 국물이 좀 있지.
이것도 한번 다 튀기고 다시 튀겨요?
아니, 안 튀겨 이거.
왜?
이따 졸여줄 거기 때문에. 이건 바삭한 거하고는 상관이 없어.
어, 새우 냄새. 만약에 물총을 안 잘라줬으면 엄마가 말한 대로 막 팡팡 튀겠다.
어, 그렇지. 바로 튀어.
한 마리 물총 자르지 않고 한번 해볼 걸.
이제 다쳐. 튀김 요리는 언제 냄새를 맡아도 구수하지? 맛있어 보이고.
당연하죠. 거기다가 또 새우잖아.
<laughs>
이게 한 몇 인분 정도 될 것 같아?
식당에서 시키면은 대짜리.
어, 한 삼, 사 인분 정도는 되겠다.
먹기 나름 하니까.
예, 우린 엄마 있으니까 삼 인분. <laughs> 이게 전분이라 조금 잘 달라붙는다.
음, 그리고 계란 흰자.
아, 흰자까지 있으니까.
음.
넓은 웍을 준비해가지고 식용유를 둘러줘. 마늘 크게 한 스푼. 그리고 아까 썰어놓은 파 두 개를 넣고 향을 내. 충분히 볶아준 다음에는 야채를 다 넣어.
어우, 향기 너무 좋아.
그래, 파향하고 마늘향이 넣고 아까 소스 만들어 놓은 거 있지?
음. 음.
이거 부어. 물 조금 넣어가지고, 음, 원래는 양념에 아까 물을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 하려고 안 넣은 거야.
아까우니까.
이때 부글부글 하지? 그러면 새우를 다 넣어.
음. 양념을 입혀주는구나.
음, 양념 간이 배어들도록 서서히 졸여주는 거야. 어느 정도로 다 섞여가지고 양념이 뱄다 싶을 때 버터 한 스푼 정도.
네. 버터까지 들어가는구나.
이거는 풍미를 높여주는 거야.
버터는 언제나 환영이야.
<laughs>
야, 그거 들어갔다고 냄새 확 바뀐다.
음, 풍미가 확 올라오지?
음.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
맛있는 건 다 들어갔네.
음, 그렇게 하고는 이제 불 꺼. 이러면 다 완성된 거야. 비주얼 상당히 좋지?
엄마가 만드는 게 비주얼 안 좋은 게 어딨어.
<laughs>
다 좋지. 왜냐면 엄마의 지론이 그건데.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
그래, 최상급이야 이거. 오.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깨 듬뿍. 술안주도 되고 어린이용 간식도 되고.
아, 요즘 들어서 엄마 너무 맛있는 것만 해줘요.
칠리새우 완성입니다.
야, 자, 엄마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오늘은 칠리새우로 맥주 한 캔.
술은 그만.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끝이죠?
네.
뿅.